근데 그 전에 이거 너무 마음에 든다.
형, 솔직히 말해.
어? 어.
키보드 마우스 쓸래, 그거 쓸래?
나.
형, 이번에 예비군 어떻게 해?
예비군 못 가지.
그럼 아쉽겠다.
아니, 졸라 좋은데? 아, 아 미친놈아.
그럼 여기서 해.
아, 미친 거 아니야?
여러분들, 리뷰 빌런입니다. 요즘에 FPS 게임이 아주 흥하고 있어요. 배틀그라운드, 워존, 그리고 오버워치까지. 오버워치 흥한가? 아, 어쨌든 그런 FPS 게임들을 직접 총을 갖고 플레이해보면 어떤 기분이 들까요? 지금 제가 갖고 있는 이 제품, 리얼 임팩트라는 제품인데 이 제품만 있으면은 키보드랑 마우스를 대신해서 직접 총을 갖고 게임을 조작할 수 있다고 합니다. 어, 그럼 지금부터 함께 살펴보시죠. 근데 이 총 진짜 리얼하다.
진짜 총이야 그거.
웃기지 마라. 여기 주황색 이게 있잖아. 장난감 총. 아니, 장난감은 아니지.
보니까 이거 진짜 예비군 때 쓰는 거네? 엠 십육 아니야 이거?
엠포, 엠포. 이거 보이지?
어.
이거를 풀면은 파츠를 분리를 할 수가 있어.
그건 별로 궁금하지 않아요.
조용해. 보여줘야 돼. 여러분들 이렇게 하면은 파츠를 분리를 할 수가 있어요.
아, 근데 이거 보니까 엠포 같다.
그지? 엠포야.
서든에서 이렇게 생겼었어.
어쨌든 이 총기 디테일하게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일단 여기 보시면은 그냥 장난감 총이랑은 달라요. 왜냐하면은 여기에 컨트롤러 뭔가 버튼이 있죠.
왜 나를 봐? <laughs> 씨. 카메라 보세요.
여기 버튼이 있죠. 이제 키보드랑 마우스의 역할을 대신해 줍니다. 반대편에도 있어요. 사람이 이제 총기를 잡을 때 뭔가 좀 편안하게 잡을 수 있도록 일렬 배율이 아니라 살짝 원형으로 이런 식으로 디자인이 되었고, 이쪽에는 또 버튼이 있습니다. 조이스틱을 이용해 가지고 좀 더 세세하게 세부적으로 조정을 할 수가 있어요.
아, 그럼 조이스틱으로 걸어 다닐 때 그렇게 되는 거야? 더블유에이에스디?
아직 안 써봤어.
아, 그래.
그리고 이제 우리가 총기를 사용할 때 단발, 연속 사격, 안전 모드 이런 식으로 컨트롤 할 수 있는 버튼, 버튼? 이게 뭐냐 이게. 아무튼 이렇게 컨트롤을 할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계속 이어서 이렇게 견착을 해가지고 쏜다. 근데 우리 같은 성인 남자들은 뭔가 이게 짧을 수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개머리판을 늘릴 수가 있습니다.
좋네.
어, 뭔가 안정감 있어. 그리고 여기에 이제 총을 디테일하게 사용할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멜빵끈이 있습니다. 총이 진짜 디테일하게 잘 만들어졌는데 이게 놀랍게도 우리나라 제조사라고 합니다.
그래?
음.
근데 왜 멜빵끈이 녹색이 아니야?
너무 디테일한 거는 파고들지 말자.
녹색 간지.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궁금해 하셨을 이 탄창은 배터리 역할을 합니다. 그냥 총기 결합하듯이 꽂으면 돼요. 그러면 이제 자동으로 얘가 결합이 됩니다. 이 상태에서 쏘면은
세이프로 되어 있죠?
어, 조종간 안전을 해놨어. 자, 격발, 단발. 이게 총을 쏘니까 팡팡팡 하면서 진짜 총을 쏘는 느낌이에요. 어, 너무 신기한데?
에이, 그 정도는 아니다.
아, 오토로 한번 쏴볼게, 오토로. 와, 조명 깨야겠다.
오씨, 소리 뭐야?
나 레시가 오래 해서 다 깨야 돼.
줘봐. 아, 느낌 있다.
어.
떨림이 있네.
나 향해서 쏘지 마. 뭔가 이거는 기분이 나빠. <laughs> 자, 마지막으로 여기 보이는 이 총알 딱 열어보면은 유에스비입니다.
<laughs> 유에스비였어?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시작할 텐데 이 유에스비를 끼면은
됐어, 그냥 빨리 한번 써보자.
유일하게 내가 자랑할 그런. 자, 이제 리얼 임팩트를 이용해서 배틀그라운드를 해볼 건데요. 방향키로 이동을 할 수가 있고 발사 버튼은 분명히 이거일 거예요. 그러면은 이제 점프, 달리기, 물건 줍기 그런 버튼들을 어떻게 사용을 해야 할까요? 바로 여기 있는 이 세 가지 버튼을 이용해 가지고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전력 질주, 그리고 이 버튼을 눌러줘요. 리얼 임팩트에서. 그러면 이제 이라고 키 세팅이 된 게 보이죠? 마찬가지로 점프, 상호작용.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게임을 플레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가고요. 낙하산 펼치고 떨어지고 있습니다. 자, 지금 게임이 시작됐어요. 실제로 저희가 총을 갖고 게임을 하듯이 플레이를 하면 됩니다.
형은 안 달려도 돼.
아, 아, 그러네. 총을 왼쪽으로 돌리면은 게임 화면이 왼쪽으로 돌아가고요. 오른쪽으로 돌리면은 게임 화면이 오른쪽으로 돌아갑니다.
안 돌아가는데요?
잠깐만. 그렇지.
아, 돌아가네.
어, 이렇게 오른쪽으로 하면 오른쪽 돌아가고 왼쪽으로 하면 왼쪽으로 돌아갑니다.
안 돌아가는데요? 이게 화면을 벗어나면 잘 안 된다 하더라고.
아, 총을 먹으러 가겠습니다.
왜 땅만 보고 걷죠?
총을 먹고요.
장전은요?
장전키를 세팅 안 했다 우리.
<laughs> 지금 빨리 하자.
어, 이렇게 리얼 임팩트라는 이 제품을 이용해서 게임을 해보니까 좀 신선한 느낌이었어요. 왜냐하면은 항상 키보드랑 마우스만 잡고 막 플레이를 했는데 이렇게 붙잡고 총을 빵빵 쏘니까 어, 진짜 서바이벌장에서 제가 직접 게임을 플레이하는 그런 느낌이 들었거든요. 직접 배틀그라운드를 제가 플레이를 해보니까 이게 장단점이 명확하게 보이더라고요. 일단 장점부터 말하자면 총을 쏘는 그 손맛이 있었습니다. 이게 총을 쏘는 순간에 뭔가 반동이 있다 보니까 너무 좋았어요. 근데 이제 단점이라면 이렇게 재밌게 플레이를 하다가도 제 총이 향하는 방향이 모니터 바깥으로 넘어가게 되면은 인식이 가끔 안 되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가끔이 아니던데?
좀 많긴 했지? 어. 그럴 때는 여기 보이는 주황색 버튼을 누른 상태에서 다시 또 모니터 중앙으로 맞추고 커서를 정렬한 다음에 이걸 떼고 그리고 다시 또 게임 플레이를 할 수가 있었습니다.
이런 작업이 플레이한 도중에 계속 많다 보니까 눈앞에 적이 있는데 그 적을 제대로 조준하지도 못하고 죽어버리는 경우가 있었어요. 이 리얼 임팩트 제품을 갖고 뭔가 경쟁 구도에 있는 그런 게임을 즐기기에는 많이 어려움이 있습니다. 제가 배틀그라운드뿐만 아니라 오버워치도 플레이를 해봤는데 오버워치 같은 경우에는 좌우로 빠르게 촥촥 움직이고 점프도 하고 특수기술도 쓰고 좀 난잡한 그런 게임이거든요. 그런 상황 속에서 제가 이 제품을 들고 빠르게 행동하거나 아니면 대응하기는 좀 어려움이 있었어요. 원래는 이 제품을 처음 받자마자 느낀 게 그 오락실에 타임 크라이시스라는 게임이 있잖아요. 그런 오락실의 총 게임을 보고 이것도 그런 느낌이겠다 하면서 기대를 하고 플레이를 해봤는데 감도가 살짝 떨어지는 감이 있었습니다. 그치만 손맛은 정말 이게 좋기 때문에 혼자 하는 막 바이오하자드 같은 그런 게임은 즐기기 좋을 것 같습니다.
바이오하자드는 <laughs> 하면 죽어.
아니야, 죽으면은 다시 이제 살아나면 돼. 리셋이 가능하잖아.
아니야, 아니야.
자, 마지막으로는 이 제품의 가격이 할인을 해서 삼십만 원 중반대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이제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형, 그럼 장점이 하나야?
어? 어. 내가 이거 제품이 좀 익숙해지고 숙달이 되면은 색다른 점도 발견을 하겠지.
어.
내가 아직 익숙하지 않아서 좀 장점을 발견하지 못한 것, 지금까지는 그래. 일단 <laughs> 마무리하겠습니다. 이 제품을 쓰면서 아, 이렇게도 게임을 즐길 수 있구나, 그런 신선한 충격을 받았어요. 제품을 사용하면서 단점도 물론 많았지만 어, 장점으로는 이렇게 손맛이 좋다는 거. 이거 스토리 모드 같은 그런 길고 긴 게임을 플레이할 때 뭔가 몰입도가 있을 것 같아가지고 어, 전 쭉 이제 플레이를 하면서 아, 이거 근데 그 전에 이거 너무 마음에 든다.
형, 솔직히 말해.
어? 어.
키보드 마우스 쓸래, 그거 쓸래?
나 키보드 마우스.